안녕하세요. 오늘은 몸이 더이상 예전같지 않거나 장애가 생겼을 때 마음가짐이라는 제목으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전에도 자주 얘기했던 그 강신주 박사님의 다상담이라는 영상에서 몸, 저희 사, 저희들 사람 몸의 그 상반신, 하반신 편이라는 게 있어요. 이제 하반신은 주로 이제 성적인 거나 뭐 섹스에 관련된 것들, 그런 고민들에 대한 사연이고, 이제 상반신은 뭐 건강이라든지 뭐 너무 뭐 인생이 피곤하다, 뭐 가족들, 부양가족이나 이런 가족들 먹여 살리느라고 뭔가 내 몸이 내 몸 같지가 않다, 뭐 이런 사, 이런 류의 사, 사연들이었는데, 그 중에 하나의 사연이 허리가 아파서 이제 자기가 공부를 할 수가 없다. 근데 남자분이었는데 군대는 갔다 오셨더라고요. 근데 뭐 이 상담, 이제 이 상담 이외에도 이제 몸에 관련된 그 사람들의 고민에 대해서 이 강신주 박사님이 항상 얘기를 하는 게, 다리가 잘리면 잘리는 대로 그냥 그렇게 사, 그렇게 사는 거다. 그냥 그러니까 다리가 하나가 없어졌어요. 그러면은 내가 다리가 과거에 있었다는 그 생각과 집착 때문에 계속 이제 나는 정상이 아니다. 그러면서 다리에 뭐 의족이라도 차고 막 그 올림픽 같은 데라도 막 나가잖아요. 아니면 마라톤이라도 막 완주하고 그러면서 인터뷰를 한다거나, 분명히 다리가 없는데 그렇게 하, 하는 행동 자체는 그냥 발악으로밖에 안 보인다. 그러니까 쿨하게 인정을 하고 사는 게, 그게 뭔가 정말 어떤, 그 아무래도 철학 박사고 철학자이시니까 그게 정말 인간적인 삶이다. 철학, 철학적인 삶이다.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. 이거 말고도. 그래서 정상인들이랑 동일하게 살려고 하지 말고 그냥 쿨하게 인정하고, 어디 다리가 없어, 없어요. 그러면은 어디 갈 때나 뭐 공공장소 같은 데서도 나 다리가 없다, 좀 업어달라, 뭐 그렇게 부탁을 한다든지, 그거 가지고 내가 정상인처럼 자존심 상해가지고 정상인처럼 행동한다고 뭐 혼자 그렇게 그거를, 그러니까 인정을 안 하는 거지. 어, 나는 정상인이야. 나는 다리가 비록 한쪽 없, 한, 하나가 없지만 나는 정상인이야. 왜냐면 내가 그렇게 다리가 한쪽이 없어도 혼자 멀쩡히 걸어 다니고 뛰어다닐 수도 있고 뭐 그러니까 뭐 그렇게 이런 몸의 어떤 기능이 저하된다거나 노화되거나 이러면은 기능이 저하되잖아요. 그런 몸의 변화라든지 아니면 장애가 생겼을 때 이런 마음가짐으로 살아야 된다, 이렇게 많이 이렇게 강하, 이렇게 강하게 주장을 하시는데, 저 같은 경우에도 제 경험을 생각을 해보면 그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건강검진을 받고 나면 그 결과가 이제 집으로 날라오잖아요. 그럼 되게 자세하게 뭐 어떤 뭐가 어떻고 이렇게 그 에이포 용지로 이렇게 적어져서 오더라고요. 근데 그거를 읽다가 맨 첫 페이지에 제가 몸의 어떤 특정 부위가 뭐가 의심이 되니까 이거 건-, 이거를 정밀 검사를 받아봐라 이렇게 왔었던 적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어, 완전 막 눈앞이 캄캄했죠. 이거 진짜 이렇게 결과가 나오면 어, 요즘, 요즘 뭐 젊은 사람들도 이거 많이 걸린다는데 진짜 큰일이다. 어, 나, 내 몸, 내 인생도 그렇고 내 몸도 그렇지만 내 가족들은 어떡하나, 막 먹고 살 길도 막막하다, 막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왜냐면은 뭐 그걸로 인해서 당장 죽을 병은 아니었지만 그만큼 어, 어떤 그 몸의 어떤 장기나 뭐 이런 부분이 문제가 생겼다는 거니까 굉장히 이제 걱정이 많이 됐는데, 뭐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심각한 상황은 아니었어서 뭐 조금 신-, 이렇게 신경을 써주면 되는 정도였어요. 근데 어, 그 순간 그 마음가짐이 여기서 말하는 이런 거랑 전혀 매칭이 안 돼. 그렇게 될 수가 없다는 생각이 지금 생각해보면 들어요. 그러니까 나는 뭐 이런 분들이 말하는 그런 삶의 태도랑은 전혀 아직은 거리가 멀지 않나. 이렇게 쿨해질 수가 없더라고요. 그 몸에 그 하나가 그렇게 잘못됐다고 하는데도, 물론 그 하나가 하나는 아니지만 뭐 되게 이렇게 심각할 수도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그 하나라고 해서 그게 하나는 아니고 내 몸 전체라고 봐도 되지만 내 인생 전체라고 볼 수도 있죠. 근데 어쨌든 마음이 어떻냐면은 뭐 이렇게 되게 경건해지면, 아니, 걱정이 되고 막 좌절감도 들고 화도 나면서도 마음이 경건해지고 막 기도하는 마음도 막 들어요. 들었었어요. 정말 이거 내가 어, 이것만 멀쩡히 결과가 나오면 내가 뭐든지 할 수 있겠다. 뭐, 뭐, 뭐 이런, 이런, 이런 거죠. 되게 막 경건해진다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막 마음이 막 숙연해지면서 아, 그래, 내가 그동안 내가 잘못했어. 잘못했었어. 그래서 내 몸을 뭐 이래 했고 내가 뭐 죄가 많은 사람이야. 막 이런, 뭐 이렇게까지 막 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쿨해질 수가 있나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진짜 다리 한 짝이 없다는 생각도 한번 해봤는데 아유 진짜 극단적인 생각까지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하, 그러니까 이 사연 말고도 굉장히 이제 사연들이 많잖아요. 뭐 주로, 주로 이제 뭐 이런 문제도 많지만 주로 사랑이나 이런 문제도 많고 그런데 이 철학 박사가 말을 하는 이거대로 인생을 과연 살 수가 있을까? 이런 몸에 관련돼서도 내 몸 하나에 대해서도 이렇게 흔들리고 쿨해질 수가 없는데 이 사람들이 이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강신주 박사님이 말하는 것처럼 내가 뭔가 장애가 생기거나 건강이 예전 같지 않고 이럴 때 그거에 쿨해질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아직, 아직 뭔가 수양이 덜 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예전에는 아 그냥 마냥 이런 분들의 말이 맞다고 생각을 많이 했어요. 그리고 그 이분도 얘기를 하기를 철학자나 이런 사람들의 말이 맞다. 그러니까 그 사람 철학자나 뭐 이런 사-, 철학에 대해 철학에서 얘기하는 그 인간에 대한 그 길, 사람이 이렇게 살아야 된다, 저렇게 살아야 된다, 이런 생각을 해야 된다, 뭐 인간은 어떻다 저쩌다 이런 그 철학적인 답이 그게 맞으니까 그렇게 사는 게 맞다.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요즘은 그래서 그거를 그 당시에는 아 맞아 맞아 나는 부족하기 때문에 저렇게 살아야 되네, 나는 너무 부족해서 저렇게 못 살고 있어, 저렇게 가야 돼, 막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요즘은 그렇게 살 수가 있을까? 그 아무리 그게 철학자들의 말이라고 해도 그게 맞는 말이고 정답이라고 해도 그 정답대로 내가 살 수가 있을까? 그 정답으로 꼭 살아야 되나? 그런 생각이 좀 요즘은 드네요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